반갑습니다. 사주명리관법에 혁신을 꾀하다 혜인도비결명리 오늘 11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간생 중에서 화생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천간생 중에서 목생화 해석법 했고요. 이번에는 화생토인데 화생토의 가장 중심 키워드는 전공을 정할 때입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을 찾을 때라는 것이 화생토의 해석이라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수생목의 중심 키워드가 배운다 였죠. 자, 기억하시죠? 자, 배운다 였습니다. 자, 그거는 의무가 아니라 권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목생화의 중심 키워드는 활용한다 였죠. 배워서니 당연히 활용할 의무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그리고 나 오늘 하는 화생토는 자, 활용해서 이렇게 저렇게 사용하다 보니 이제는 내가 뭘 제일 잘하는지 또 뭐가 제일 하고 싶은지 알게 되는 때가 온 겁니다. 자, 배워서 활용하니 아하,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이 뭔지, 그래서 전공을 정할 때라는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전공 정하잖아요. 자, 지금까지 화생토까지 왔어요. 이제 배운 것을 활용해 쓰다 보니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찾을 때가 올 거란 이런 자꾸 반복되는 얘기를 하죠. 계속 머리 인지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주기에서 그런 과정을 밟는 구간이 바로 화생토라는 구간인 거죠. 토자가 노란색으로 <laughs> 변환을 하지 못했네요. 혹시 천간의 새 분류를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시죠? 기억나지 않는다면 화면에 나타나는 링크를 타고 가셔서 복습하시고 오시면 좋습니다. 자, 그 세 가지 천간은 세 가지로 분류한다고 했는데 체, 기, 중화 이렇게 분류한다고 했습니다. 중화는요, 그 오행으로 토글자였고요. 천간 토 글자는 바로 때를 나타낸다고 그 영상에서도 이미 밝혀놓은 바가 있습니다. 물론 토는 무대의 인식작용, 노력, 머금거나 토하거나 등의 해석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때입니다. 그래서 화생토의 키워드를 종합해보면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을 찾아서 전공을 정할 때라는 거죠.
참 편안하시죠? 되게 쉽죠? 자, 이제 양태를 한번 봐야 돼요. 자, 화오행의 글자는 병과 정이죠. 토오행은 무와 기죠. 병화의 주명패는 운영하는 사람이었죠. 정화의 주명패는 연금술사였고요. 무토의 주명패는 때입니다. 기토의 주명패도 역시 때입니다. 때는 때인데, 이 무토가 때는 때인데 어떤 때냐면 외부에서 원하는 무엇을 인지하는 때인 거죠. 자, 방점은 외부에서 원하는, 이겁니다. 자, 그런 때를 알았으면 노력도 해야 하고요. 노력할 때 시끌벅적하느냐? 아닙니다. 무토는 입 꾹 다물고 묵묵히 할 뿐입니다. 기토 역시 주명패는 때입니다. 때. 때는 때인데, 아이고야, 이게 뭐가 글자를 노랗게 하려 하고 지우개를 빨갛게 하니까 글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기토의 주명패는 역시 때입니다. 때는 때 어떤 때냐면 내 깊은 내면에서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인식하는 때예요. 말하자면 내면에서 원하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런 때를 알았으면 나에게 맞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무토에는 너에게, 세상에, 주변에 맞게, 외부에 맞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기토는 좀 자본자본 말이 많아요. 내가 이런 상태인데 나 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될까? 뭐 이렇게 자꾸 주변에 물어요. 그래서 기토 주변에는 사람이 많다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기토들에게서는 뭔가 자꾸 해주고 싶어지더라고요. 이상하게. 그거는 기토가 사랑받을 자격을 가지고 태어난 글자라서 그래요. 비밀은 그거예요. 도비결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나면 기존 관법의 십성 공부 이런 것도 십성 심리 공부할 거거든요. 제가 전공이 불교 심리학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명리에도 심리를 많이 적용을 해서 공부했고 상담했고 또 그 강의도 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사실은 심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들은 심리보다는 딱 그 순간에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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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어주는, 예, 운을 보기를 원해요. 말하자면 찍, 찍, 찍사, 찍는 스승, 찍는 스승입니다. 이거를 많이 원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내담자가 그걸 원하더라도 우리 명리 상담자들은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끝까지 고수하고자 하는 거는 그거죠. 사실 뭐 타로나 신점이나 이런 거, 또 우리 명리 역학에도 점술 많이 있잖아요. 육임, 육교, 뭐 매화역수, 뭐 구성도 점으로도 치기도 하고, 뭐 주역점도 치고 하지만은 점은 진짜, 진짜 점일 뿐이에요. 근데 점이 진짜 필요할 때도 있어요. 순간에 내가 어찌할지 판단이 어려울 때 그 하늘의 운기에 한번 맡겨보는 거죠. 그거 결국은 50대 50이에요, 확률. 근데 그거 돈 주고 50대 50 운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나를 믿고 동전을 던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50대 50으로 앞뒤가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 명리학자들은 이 명리라는 너무나 기가 막힌 이 도구를, 방편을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앞이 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분들한테 햇빛이 되어주는, 예, 앞길을 열어주는, 이렇게 진정 상담을 하는 그런 명리학자가 돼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도비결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나면 기존 관법인 십성 공부도 참 할 건데요 하다가 얘기가 삼천포로 샜네요. 자, 그때는 일간별 글자의 십성적 의미에 대해서도 공부할 겁니다. 일단 화생토도 이제 뭐 그건 그거고, 일단 화생토도 네 가지 양태를 한번 나눠 봐야죠. 자, 첫째 병생무, 둘째 병생기, 셋째 정생무, 넷째 정생기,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화토동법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초학자님들은 모르실 수 있지만 명리 공부 좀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말 그대로 화와 토는 하나의 카테고리 안이라는 말입니다. 이 내용은 자, 사실 토생금에서도 해야 되고 다음에 또 크게 가가지고 화극금에서도 좀 해야 돼요. 화토동법은 뭐하고 같은 말이냐면 금화교육이라는 말하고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금화교육은 극에서 쓰이는 어휘예요. 이제 제가 여기서 금화교육을 안 쓰고 화토동법만 쓰는 것은 화토동법은 생에서 쓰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금화교육은 이제 극에서 쓰여야 돼요. 아이고 참, 한자가 이거 마우스로 갈라.
거기에서 쓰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거기에 가서 또 다뤄야 하니까 오늘은 그냥 덮보자. 예, 그것으로 끝내겠습니다. 아이고야, 노란색이 많네요. 그만큼 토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다는 얘기네요. 자, 첫 번째, 병생무의 명패는 운영자인 내가 세상이 무엇을 원하는지 인지하는 때이고요. 아시겠죠? 병은 운영자가 키워드라는 것. 자, 두 번째, 병생기의 명패는 운영자인 내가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진짜로 내 면에서, 내 내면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인식하는 때요. 이 기토의 특성, 내 내면에 집중하는 것. 자, 세 번째 정생무의 명패는 정은 가치 창출을 위해 꾸미고 노력하는 내가, 자, 무, 세상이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는지를 인식하는 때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정생기의 명패는 가치 창출을 위해 꾸미고 노력하는 내가 이제는 세상 요구 말고 진짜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인식하는 때입니다. 아, 패턴이 비슷하죠? 야, 위에 앞에 네 가지 양태는 공이, 그 생각의 스펙트럼을 낚아채서 정말 내가 제일 좋아하고 잘하는 나만의 옷을 결정하여 전공을 삼을 때인 것입니다. 아이고, 복잡한 것 같아도 아주 간단하죠. 잘 생각해 보면 화생토는 앞의 수생목이나 목생화의 모습과는 좀 달라요. 수생목과 목생화는 형태가 완전히 변하는 모양새잖아요. 그러나 화생토는 형태가 변하지 않아요. 내적 변화가 있을 뿐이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화생토는 한 카테고리, 한 덩어리예요. 그래서 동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의 카테고리, 모양새도 변하지 않는 걸요. 예, 내면적인 질이 변했다고는 말도 못해요. 이거는 형체는 당연하고요. 그래서 이제 내면적인 것만 살짝 변화가 있을 뿐이지, 전혀 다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화와 토를 동법 같은 거로 써요. 이제 이거 공부를 좀 더 해보면 아는데 좀 있으면 제가 이제 이게 십이운성 짓는 이런 것도 이제 얘기를 말씀드릴 거거든. 이거를 이제 손가락으로 보고 우리가 이제 십이운성을 짓거나 뭐 또, 공망 이런 거를 짓거나 이렇게 할 때 손가락을 이렇게 세 마디씩 해갖고 내 손가락이 12 지지할 때 얘기죠. 12개를 이렇게 지어요. 이렇게 이제 할 때 보면은 천간도 여기 지을 때 여기 갑, 을, 병, 정, 자, 병, 정을 이렇게 하는데요. 무기도 똑같이 해요. 여기 병정, 무기, 무기 이렇게 같이 써요. 자리도 같이 잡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화토는 동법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다음 시간에 가르쳐 드린다고 여기 써놨는데 사실 다 가르쳐 드렸어요. 아이고 참. 하나를 배우면 두 개, 세 개를 못 전해줘서 안달인 혜인입니다. 그런데 뭐 누구는 저보고 왜 배워서 공짜로 남을 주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의 일생의 명인 것 같아요. 배워서 남 주자. 이게 저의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행복하고 또 제가 조금 아는 거를 이렇게 전해드릴 때 싹 그리면서 이렇게 수용을 쑥쑥 흡수하고 이러시면 제가 진짜 이걸 알았나 싶을 정도까지 기억도 안 나는 것까지 여러 오장육부 속에서 올라와가지고 다 튀어나와요. 아주 열정적으로 <laughs> 되더라고요. 앞으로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은 저와 함께 또 같이 하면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복습합니다. 자, 수생목 했으니 목생화합니다. 이 뜻은 배웠으니 가르치고 활용합니다. 입니다. 자, 목생화 했으니 또 화생토합니다. 이것은 활용하여 여러 가지로 사용하다 보니 내가 제일 잘하고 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아는 때가 왔고 그것은 당연한 결과로 전공을 정할 때라는 것이죠. 자, 배웠으니 활용하고 활용하다 보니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인지하고 전공을 정하는 때. 어떠세요? 정리하니 너무 쉽지 않으세요? 이게 바로 혜인 도비결의 공부법이랍니다. 도비결은 이렇게 어려운 것 같은데 알고 나면 무릎을 칠 만큼 아주 간단하면서도 명징하고 확실해요. 왜 그런고 하면요. 기존 십성풀이와 십이운성, 십이신살 등의 해석법에 우리가 너무 익숙해 있기 때문이죠. 예, 명리술사들도 마찬가지고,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또 내담자, 상담을 하러 오는 내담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그냥 말만 꺼내면 그냥 비견, 뭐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인정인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뭐 태지에 앉았다, 관대다, 양인이다, 걸로, 생지다 겁니다. 뭐 또 뭐 있죠? 밑에 뭐 무슨 살, 십이신살, 온갖 살 다 써줘. 역마살이다, 지살이다, 아이고 사술기문이다.
원진이다, 하다. 맞습니다. 그거 틀린 거 아닙니다. 다 맞는데 일견거려 그럴 뿐이죠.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걸 제가 도비결을 공부하고 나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도비결에서는 그런 관법을 제일 마지막으로 그냥 새살이로, 무색으로 보완해서 쓴답니다. 여기도 써놨네요. 도비결에서는, 어이구, 어디 갔나? 도비결에서는 십성을 맨 마지막으로 보충하는 용도로 써요. 자, 그런데 우리 이 도비결을 배우고 나면 상담하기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요, 도비결은 공식화된 명리예요. 공식을 외우는 거예요. 공식. 자, 공식 외우는 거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도비결은 공식 잘 외우는 여러분의 명리학입니다. 저는 공식도 못 외우는데도 도비결을 잘하고 재미있어 합니다. <laughs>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는 토생금할 차례예요. 오늘도 공부한 여러분 스스로 많이 칭찬해 주세요. 지금까지 혜인도비결 명리의 글쓰는 상담가 혜인이었습니다.